주식회사 문학개발에서 이십 년 동안 유료로 운영해왔던 문학터널이 다음 달 일 일부터 무료로 전환됩니다. 다만 무료로 전환될 경우 문학터널의 통행량이 지금보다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인천시는 오는 오월부터 문학터널 구조 개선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이 년 개통한 문학터널입니다. 인천 최초로 민간 자본을 유치해 건설한 터널입니다. 문학터널은 문학산으로 단절된 미추홀구와 연수구를 이어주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통 이후 수백억 원이 적자 보전금으로 지출돼 혈세 먹는 하마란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문학터널이 오는 사월 일일부터 무료로 전환됩니다. 우선 운영사와의 협약이 종료됐고 문학터널을 이용하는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한다는 인천시의 계획에 따른 겁니다. 현재 문학터널의 하루 평균 통행량은 사만여 대, 무료로 전환될 경우 일평균 칠만 대가량이 이용할 걸로 예상됩니다. 인천시는 이용자 증가를 대비한 문학터널 구조 개선 사업을 오는 오월부터 추진할 예정입니다. 시는 터널 영업소를 철거해 시민 쉼터를 조성하고 단절된 보행로를 연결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오월 정도에 착공하기 위한 행정절차를 지금 이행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월 정도에는 아마 공사가 시행될 거예요.
시는 문학터널이 무료로 전환되면 차량이 분산돼 교통 흐름이 원활해지고 지역 간 접근성은 높아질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